되찾을 인생의 봄. 내가 경험한 팽창형 임플란트.
예,
선생님이 처음에 이제 얘기하셨을 때가 내가 원래 처음부터 조루가 좀 있었다라고 하셨었어요.
예, 예, 예,
그러다 갈수록 더 심해지더라. 아마 이제 발기부전이 생기니까 더 나빠졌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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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은 그게 점점 좋아지세요?
예.
음, 그, 음,
근데 조금씩 더 늘어나는 것 같아요. 이제 시간이 조금씩, 예, 전보다도.
그러실 거예요.
예, 예,
어, 이게 어떻게 보면 기능, 지금 몸이 변한 거에 대해서 이렇게 점점 적응해 나가시는 중일 거거든요.
네, 예,
정관 수술 하셨다가 복원 수술 했다가 또 정관 수술 하셨다 그러셨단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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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음낭이 지금 보면 다른 분들보다 좀 이렇게 흉터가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쓰시는데 불편함은 없으셨어요?
예, 불편함인데 이제 호수가 이렇게 지금 위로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위쪽으로 오른쪽이 그렇죠?
예, 예, 오른쪽 쪽으로.
예. 음, 음.
그게 이제 조금 그 그게 이제 다니까 그게 이제 조금 뻐근한데 뭐 별로 그렇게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음. 그 안에 흉터가 많으면은 이, 이 튜브가 갈 데가 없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사용하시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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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 같더라고.
남성 호르몬 치료는 반응이 괜찮으셨어요? 어떠세요?
예, 그건 좋았어요.
좋으셨어요? 음,
전에는 이게 예를 들어서 관계 한 번씩 가지고 나면은 오전에는 좀 힘들어했어요.
음,
오전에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그렇게 힘드니까 이제 자체적으로 이 마음이, 마음가짐이 별로 그렇게 하고 싶은 생각이 없었어요. 관계를 갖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음,
몸이 너무 힘들으니까.
그쵸.
내일 일을 해야 된다. 그러면 안 하죠. 몸이 힘들으니까.
음, 힘드니까.
하고 싶어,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안 하죠.
힘들까봐.
몸이 너무 힘들으니까.
음,
근데 지금은 뭐 하고 뭐 바로 일 나가도 뭐 거뜬하니까 엄청 좋아진 거죠. 예.
음, 확실히 그 효과가 있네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요번까지 하고 한동안 좀 쉬었다 다시 하시죠.
그거는. 예,
그러니까 주사제는 계속 하는 것보다 요렇게 요, 요 정도 기간 하고 그다음 쉬었다 또 하는 게 낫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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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제 내가 이제 그 다른 친구한테도 얘기를 했는데, 그 이제 사실 얘기하기가 힘들잖아요. 그 이제 또 이제 어떻게 술 한잔 먹다 그런 얘기가 이제 나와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했다 그래서 자기도 좀 알려달라고 이제 지방에 있는데 일단 가봐라.
그럼요. 음,
내 놈은 다 아시니까 잘해줄 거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이 금액 가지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금액이 이제 고가니까.
그렇죠. 그렇죠.
금액이야 뭐 천차만별이니까 네 알아서 해라.
음,
여기는 내가 대충 이 정도 한다. 이제 그렇게 얘기는 했으니까.
음, 음.
내가 그랬어요. 그러면 야 그러지 말고 일 년에 뭐 한 번 두 번 한데 하지 말고 많이 하는 데 가서 해라. 기왕이면.
<laughs> 예.
응? 응, 자, <laughs> 손님 많은 데 가서 해야 비싸면 비싼 대로 이유가 있을 거다. 내가 그런 얘기는 했어요. 근데 아마 오- 한번 올 거예요, 여기는.
네, 제가 소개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피알도 하고 있습니다.
한 <laughs> 예, 감사합니다.
<laughs>
사실 뭐 거의 이게 소형 차 한 대 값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비용도 그만큼 들고 아프기도 아프고 시간도 그만큼 들고
그, 예, 고, 고가이긴 한데 금액적으로 또 워낙 고가이니까 예, 부담도 싫었고 이제 그렇죠.
부담스럽기도 하시고. 음, 음, 음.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 때부터 언젠가는 해야 되겠다 그 준비를 조금씩 했었어요. 집사람 몰래.
아, 아,
네, 금전적인 걸 제가 준, 준, 준비를 조금씩 했어요.
아.
예, 그래서 그렇게 이제 대비를 하긴 한 거예요. 제 나름대로. 그래서 그냥 저는 와서 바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해서 한, 한 겁니다. 실상.
이, 다들 그 얘기를 하시더라. 그 집사람 몰래 준비해놨던 게 있어서 내가 할 수 있었다고 <laughs> 다들 그 얘기를 하는.
예, 예. 그래서 왜냐면 이제 보통 여자들이 다 그렇지만 이게 뭐 비자금이나 이런 거 뭐 만들어 놓으면 들어가면 안 나와요.
음.
여자들은 거의가 다 그래요. 주면은 안 나와.
주면 안 나와.
어떤 수단과 방법을 주면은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나도 비자금 이렇게 조금 조금 많다 그러는데 여러 번 털렸거든요.
어, 어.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야, 이거 어떻게 하면 완전히 진짜 모르게끔 만들 수 있는 방법을 택해야 되겠다. 예, 그래서 그렇게 한 거예요. 왜냐면 뭐 해 조금 해서 또 털리고 조금 해서 또 털리고, 예, 계속 털리는 거예요.
예. 그쵸, 지금.
그냥 어떻게 하는지 계속 털려요. 그 참 미안해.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완벽하게 모르겠다 했어요. 그, 음.
그러셨구나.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수술, 이제 수술한 줄은 아는데 금액은 몰라요.
음.
금액은 예, 금액은 몰라.
비용 몰라.
금액은 워낙 고가이기 때문에 아이 그냥 대충 조금 했어 그냥. 음, 그렇게 했습니다.
아무튼 경과 굉장히 좋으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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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육 개월 뒤에 선생님 다시 한번 오세요. 그리고 그때는 연습을 조금만 더 해보세요.
예, 예,
지금도 음경 사이즈가 선생님 사실 굉장히 좋으신 편이거든요.
예.
음경 사이즈 좋으신 편인데 더 좋아질 수가 있어요.
예.
길이나 굵기나 이런 것들이.
아, 길이가 굵기나 더 좋아질 수 있다고요?
예, 그래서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저는 더 연습을 하셨으면 싶은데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한 육 개월 뒤에 다시 뵐게요, 선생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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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한 육 개월 있다 다시 뵐게요.
예, 예.
예.